이번 강의에서는 T-type attenuator를 설계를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Pi-type attenuator를 설계했습니다. 어떻게 설계했는가 하면 소스의 저항, load의 저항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소스의 저항은 오십 옴, load의 저항은 일 킬로옴으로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T-type attenuator를 구성하는 알원과 알투 저항을 결정을 해주는 겁니다. 이걸 쉽게 설계하는 방법은 일단 회로를 SPICE로 똑같이 그리고요. 그런 다음에 parameter sweep을 이용해서 알원이나 알투 중에서 저항값 하나는 고정을 한 다음에 sweep을 합니다. Sweep을 해서 변화 특성을 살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attenuation이 이십 디비, Rin이 오십 옴이 되는 저항값을 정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알원을 변화시킨다고 하면 그 알원의 변화 특성을 보면서 알투 값을 키우거나 혹은 낮추거나, 그러니까 이 과정을 반복적으로 몇 번 하게 되면 설계가 완성이 됩니다. 물론 알원뿐만 아니라 알투를 변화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알투를 변화시키면 알투의 변화되는 특성, 알투 변화되는 특성에 따른 attenuation과 Rin 저항값을 보면서 알원 값을 키우거나 줄이거나 하면 쉽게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를 위해서 회로를 T-type attenuator 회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소스 전압원이 필요하니까 디씨 전압원 하나 가지고 오고, 다음으로 lumped component에 가서 저항이 몇 개 필요합니다. 저항을 필요한 숫자만큼 배치를 합니다. 회전이 필요한 저항은 회전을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요 각각을 와이어로 연결시켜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다 됐습니다. View all에서 크게 키운 다음에 자, 여기 있는 거를 좀 살짝 옆으로 좀 당기겠습니다. 다시 view all을 하고요.
자, 이런 다음에 우리가 알원 저항은 사실 이, 이 전압원의 소스 저항이니까 오십오 옴으로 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알파이브는 load 저항이니까 얘는 일 킬로옴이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 설계 조건이 알에스는 오십오 옴, 알엘은 일 킬로옴이니까 이렇게 구성을 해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시뮬레이션 하려면 equation을 정의하는 게 편리하니까 알원을 하나 정의하고요. 간편하게 오십 옴이라고 일단 하겠습니다. 음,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다시 오십 옴으로 고쳐놓고요. 그 다음에 equation을 하나 더 만들어서 알투라고 하고 오십 옴이라고 정합니다. 그 다음 우리 원래 회로도 보면 알원 저항값이 가로 방향, 알투 저항값이 세로 방향이니까 자, 여기 따라서 값을 결정을 해줍니다. 가로 방향은 알원이니까 알원이라고 하고 여기도 똑같이 알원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로 방향은 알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어떤 거 할 건지 정해줘야 되니까 자, 우리는 디씨 시뮬레이션을 할 겁니다. 디씨 시뮬레이션. 자, 정해서 일단 문제 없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름은 자유롭게 정해서 저장을 해 둡니다. 자, 그래서 에러는 없고 calculate 디씨 bias에서 디씨 bias도 문제없이 형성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설계를 할 때 설계하기 위한 이제 계산량을 정의를 해 줘야 되니까 우리는 어떤 거를 계산할 겁니까? 자, 우리는 attenuation, 그 다음에 Rin 저항을 계산을 할 겁니다. 자, 그걸 하려고 하면 일단 각 측정점, 노드라든지 루프에 걸리는 전압이나 전류를 측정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는 SPICE를 하기 때문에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그건 probes에 있으니까 probe에 가서 이제 필요한 전압, 그 다음에 필요한 전류를 갖고 옵니다. 이름은 좀 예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얘는 입력에 대한 전류니까 Cin이라고 하겠고요. 얘는 Vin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부하 쪽에 있는 거는 브이아웃으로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 지점의 전압을 측정을 합니다. 자, 전압 측정은 두 지점에서 측정이 돼야 되니까 여기 한 지점, 여기 한 지점을 재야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접지가 빠졌었네요. 접지가 필요하니까 자, 접지도 연결을 해주고, 그럼 여기서 보면 접지가 여기 있으니까 요 지점과 요 지점을 잰다는 거는 요 지점과 접지 쪽을 재는 거하고 마찬가지죠. 다음으로 이 브이인을 재야 되는데 얘는 로테이션을 해가지고 좀 재겠습니다. 로테이션하고 얘는 대칭을 이렇게 시켜서 이제 잴 텐데 선은 어떻게 연결할까요? 이렇게 연결할까요? 여기 연결하고 얘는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근데 로테이션 때문에 grid가 안 맞으니까 context menu 오른쪽 클릭해서 띄워서 자, Set on Grid를 누르면 grid가 딱 맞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이인에 해당하는 전압 측정. 아, 근데 이게 파이 타입이랑은 다르기 때문에 요걸 연결을 잘못했네요. 요거 다시 끊고 얘는 연결이 어디 돼야 되는가 하면 알투 앞에 쪽에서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브이인을 정의한 이유는 우리가 function generator 특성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 디씨 전압원하고 소스 저항이 있는데 우리가 이걸 모델링 한 거는 function generator를 모델링을 했다고 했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디씨라고 정해뒀지만 실제 우리 생각하는 거는 에이씨 전압원입니다. 에이씨 전압원이 있고 소스 저항 오십 옴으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 전체, 자, 여기 전압원과 저항이 직렬로 연결된 얘는 아주 전형적인 테브닌 등가 회로인데 이 테브닌 등가 회로는 function generator를 모델링하고 있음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조금 더 예쁘게 이제 구성을 하고 여기도 더 물렸습니다. 물렸고 여기 알원도 좀 보기 싫으니까 위로 올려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옆으로 좀 옮기고, 자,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 어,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은 Rin 저항, 등가저항 Rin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알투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를 측정을 해야 됩니다. 이 측정은 요 지점에서 하면 좋으니까 요 지점을 끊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류 측정은 어려운 점이 있다고 했죠. 어떤 점이 어렵다고 했어요? 전류 측정을 하려면 반드시 회로를 끊어야 합니다. 회로를 끊지 않고 전류를 잴 수는 없어요. 그래서 회로를 끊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원래 연결된 회로를 끊고 전류 측정하는 probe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측정할 때도 이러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회로가 연결되어 있으면 그 상태로는 전류를 잴 방법이 없습니다. 전류는 전하의 흐름이니까 그 흐름 중간에 들어가서 관측을 해야지 흐름을 내가 계산을 할, 하거나 혹은 측정하거나 할 수 있겠죠. 근데 전압은 다르다 했습니다. 전압은. 전압은 우리가 두 지점의 높이를 재면 되기 때문에 전압은 항상 병렬로 측정합니다. 그러니까 한 지점, 한 지점 이렇게 정해서 차이를 계산하면 전압이 되니까 전압은 회로를 끊지 않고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가 실험을 하거나 계산을 할 때 주로 측정하는 양은 전류가 아니고 전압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음, 여기도 잘못 연결된 부분 이것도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좀 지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상 문제가 없는지 확인했습니다. 그 시뮬레이션상 문제가 없으면 디스플레이 창으로 넘어가니까 어, 문제 없음을 느껴주면 되고, 자, 여기에 됐으면 이제 attenuation하고 Rin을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이 attenuation하고 Rin 계산하는 방법은 pi type attenuator하고 동일합니다. equation을 하나 세울 텐데요. 여기다 세울까요?
자, equation은 attenuation부터 세우면 자, 얘는 브이아웃 점 v. 브이아웃은 probe의 이름이고 그 probe가 재는 전압, DC 전압 V를 측정하겠다는 겁니다. 브이인 점 v. 얘는 앞에 있었던 probe 이름이 브이인이었고 그 probe가 계산하는 전압 V를 갖고 오라는 겁니다. 그럼 요 자체로는 데시벨이 안 되니까 자, 얘를 상용 로그 취해주고요. 그 다음에 전압이라서 이십을 곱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브이인보다 브이아웃이 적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와서 보기 싫으니까 다시 한번 마이너스를 해줍니다. 자, 여기를 자, 지워서 마이너스를 하나 이렇게 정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계산해야 될 부분, 자, 여기 조금 더 해서 이제 계산해야 될 부분을 보면 attenuation 뿐만 아니라 Rin 값도 계산을 해야죠. 그래서 Rin을 계산하는데 Rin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전압과 전류를 알면 Rin이 계산이 됩니다. 브이인을 Cin으로 나눠주면 되죠. 되는데 probe 이름이니까 점 v 하고 얘는 점 대문자 i를 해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아, 이 경우도 자, 여기가 아까 add를 했어야 되는데 rin이고 브이인 점 v i 이렇게 해서 add 그래서 OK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측정이 필요한 양은 equation으로 잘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건 parameter sweep을 어떻게 할 건가 정해줘야 됩니다. Parameter sweep을 갖고 와서 한번 정해 줄 텐데 여기도 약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요 폰트를 옆으로 물리고 sweep을 하나 정의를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시뮬레이션은 당연히 디씨원이 되겠고 이번에는 sweep을 어떤 거 할까요? 이번에 알투를 한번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알투를 변화시키고 얘는 오부터 한 백까지 한번 하겠습니다. 오부터 백까지.
자, 백까지 하겠고 개수는 삼백 개 정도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럼 parameter sweep에도 정의가 알투가 되어 있고 equation에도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equation에 정의된 거를 deactivate 시키겠습니다. 그럼 다시 저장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리겠습니다. 그럼 그 결과를 우리가 볼 텐데 Cartesian에서 일단 attenuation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관찰을 해 보겠고요. 그 attenuation은 알투는 너무 커질 수가 없네요. 알투는 좀 작게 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Rin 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Rin 값 한번 보면 Rin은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데 이 경우도 오십오 옴을 맞추는 게 목표니까 알투는 좀 낮은 쪽 저항값을 보는 게 좋겠어요. 더 정확하게 보고자 하면 자, 여기 attenuation에서 한번 보고 Rin에서 한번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계산량 attenuation과 Rin 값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더 정밀하게 하고 싶으면 자, 여기 그래프를 클릭하게 되면 precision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precision은 계산 정밀도니까 지금은 유효 숫자 세 자리로 계산하고 있는데 만약에 다섯 자리 하고 싶으면 오라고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Rin도 마찬가지로 오라고 바꾸면 더 정확하게 우리가 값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데시벨과 오십오 옴을 맞춰야 되는데 현재는 좀 부족하죠. 부족해서 이 측정값 범위는 오 옴 근처로 우리가 변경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Rin 값이 약간 크기 때문에 Rin 값을 줄이는 방향으로 알원 값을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아, 알원 값은 직렬로 연결됐으니까 이 값을 낮추면 Rin 값이 줄어들겠죠. 자, 그래서 얘를 한 사십오 정도 맞춰볼까요? 사십오 정도 맞추고 parameter sweep에서는 얘는 백까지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십까지 보겠습니다. 한 일부터 십까지 이 정도만 한번 보면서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 데시벨 나오는 값은 한 오 옴 근방이고 오십 옴 나오는 값도 오 옴 근방이니까 뭐 내가 원하는 값을 거의 찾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데시벨이 나와야 되는데 한 오 옴 정도에서 사십구 점 구구육. 이게 뭔가 오십 옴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저항값 이렇게 정확하게 맞추는 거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컴퓨터로 계산하니까 그냥 아무 값이나 다 넣지만 실제로는 이십사 계열 저항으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십사 계열 저항으로 바꾸면 우리가 아무리 오십 옴을 맞춰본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이제 잘 됐다고 보고 이십 데시벨을 맞춰야 되는데 이십 데시벨이 맞는 값은 한 오 점 이 옴 요 근방이죠. 근방에서 오십 옴을 거의 맞춘 상태니까 자, 이 오 점 이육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Rin 값이 약간 높은 상태입니다. 약간 높은 상태니까 여기서도 이 사십오 옴 대신에 한 사십사 점 오 정도로 살짝 한번 낮춰 보겠습니다. 낮춰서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점 이 정도에서 사십구 점 육칠사니까 또 너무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러면 다시 사십사 점 구 정도로 뭐 올려서 Rin 저항값을 약간 높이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오, 이십 데시벨 되는데 보면 거의 이십 데시벨이면서 오십오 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투 값은 오 점 이육 정도, 알투 값은 얘는 오 점 이육 정도로 설정하면 자, 우리가 원하는 이십 데시벨 오십오 옴 등가저항을 가진 입력저항을 가진 attenuator 설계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게 잘 됐는가 보려고 하면 바이어스 전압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되죠. 예를 들면 parameter sweep을 deactivate 시키고 원래 deactivate 됐던 equation 투를 activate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alculate 디씨 bias를 한번 해보면 이게 잘 보이진 않는데 여기 거의 영 점 오 볼트가 여기 걸리는 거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부하저항은 오십 밀리볼트니까 자, 여기에 있는 전압값, 여기는 전압값 영 점 오였죠. 요, 여기는 전압값이 거의 십분의 일만큼 떨어져서 나타남을 볼 수 있고, 전압이 십분의 일만큼 떨어진 거는 데시벨로 치면 이십 데시벨만큼 전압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설계가 잘 됐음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를 보면 여기 전류값이 있는데 여기 전류값이 잘 보이진 않는데요. 요 전류값하고 얘를 계산해 보면 거의 이제 우리가 계산했던 오십오 옴이 성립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문제에서 한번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설계가 끝나는 게 아니고 알원, 알투 값은 이십사 계열 저항값 안에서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이십사 계열 저항을 한번 보면 일단 이 이십사 계열의 선호수를 봐야 되겠죠. 선호수를 한번 보면, 자, 여기가 이십사 계열의 선호수입니다. 선호수 한번 보면, 자, 우리 문제에서 사십사 점 구에 가까운 선호수가 있나요? 사십사 점 구. 사십사 점 구에 가까운 거는 사십삼이 가깝겠네요. 사십삼. 그래서 얘는 사십삼으로 바꿔줍니다. 사십삼. 다음으로 오 점 이육에 가까운 값 있나요? 오 점 이육. 자, 오 점 이육에 가까운 값은 여기 십 이하니까 십이라고 하면 안 되고, 우리가 배수가 있기 때문에 컬러 코드에 보면 배수가 있으니까 여기 십분의 일 된 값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오 점 일이 존재하고 오 점 육이 존재하는데 오 점 일이 오 점 이육에 더 가깝죠. 그래서 얘를 오 점 일로 이렇게 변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봐서 디씨 바이어스가 잘 나오는지 한번 차이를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 관찰해 보면, 자, 우리가 아까 계산했던 값보다 약간 떨어짐을 볼 수 있고요. 얘도 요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해보면 점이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한 값 나오는데 우리가 원하는 값이긴 하죠. 자, attenuation은 데시벨로 하면 이십을 맞췄는데 십구 점 팔구오니까 거의 십구 점 구 데시벨 정도 되고 잘 맞고, Rin 값은 사십팔 점 일인데 아, 많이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그렇게 볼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오십오 옴을 맞추면 좋겠지만 오십오 옴보다 약간 벗어나더라도 실무에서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 회로들이 이제 T타입으로 해서도 attenuation이 이십 데시벨 오십오 옴으로 설계됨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pi type attenuator, 지난번에 설계했던 pi type attenuator도 한번 변화를 시켜 볼게요. 우리 지난번 설계에서 이 알투 값은 오십오 점 삼, 알원 값은 사백칠십오, 이 이십 데시벨에 가까웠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서 한번 비교해 보면 사십, 사백칠십인 경우가 거의 가까웠습니다. 근데 얘도 이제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precision을 한번 올려보면 얘를 한 다섯 자리, 얘도 다섯 자리로 precision 유효 숫자를 한번 올려보면 이십 데시벨에 가까운 게 사백칠십일 점 육, 사백칠십일 점 육입니다. 그래서 얘를 사백칠십일 점 육으로 해서 한번 계산을 해 봅시다. 이 경우도 activate 시키고 parameter sweep은 deactivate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서 DC bias를 계산을 해보면 자, 오십, 영 점 오 볼트가 걸렸을 때 부하 쪽은 오십 밀리볼트가 걸리니까 십분의 일만큼 전압이 줄어들었다. 데시벨로 치면 이십 데시벨만큼 줄어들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류를 한번 보면 영 점 오 볼트가 걸릴 때 흐르는 전류는 약 십 밀리볼트니까 이 둘을 나눠주면 등가 저항은 오십 옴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설계가 잘 됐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 설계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얘를 다시 이십사 계열 저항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알원 값을 기준으로 보면 사백칠십일 점 육이니까 여기 가까운 값을 한번 찾아줘야 됩니다. 사백칠십일 점 육이니까 여기 보면 사백칠십, 얘가 제일 가까운 값이겠네요. 사백칠십. 그래서 얘를 다시 사백칠십으로 한번 바꿔주고, 자, 사백칠십으로 바꿔주고, 다음에 알투 값은 오십오 점 삼이었는데 오십오 점 삼에 가까운 값이 있나요? 가까운 값이 여기 있네요. 걔는 오십육을 해주면 되겠네요. 오십육. 자, 오십오 점 삼에 가까운 선호수는 오십육이니까 오십육을 집어넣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calculate DC bias를 한번 해보면 값이 약간 차이 나긴 했는데 원래 값하고 거의 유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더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simulate를 해보면 됩니다. 그러면 십구 점 구, 오십 점 육 정도가 돼서 아까 우리가 봤던 T-type attenuator보다는 pi-type attenuator가 상당히 이제 결과를 잘 만족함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이론적으로 살펴보면 T-type attenuator이든 pi-type attenuator이든 자, 이 둘은 동일합니다. 모양이 달라서 그렇지 수학적으로 계산한다고 하면 T-타입을 쓰든 pi-type을 쓰든 attenuator 특성은 모두 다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십사 계열 저항이라고 하는 걸 쓰게 되면 오차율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오차율로 인해서 내가 설계한 것하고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attenuation은 거의 달라지지 않았는데 Rin 값은 다소 달라졌습니다. 근데 pi-type attenuator는 값이 좀 크게 나왔고 알원, 알투 값이 크게 나왔고 T-type attenuator는 알원, 알투 값이 좀 작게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유효 숫자를 더 정확하게 좀 맞출 수 있었던 거는 pi 타입이 좀 크게 나왔었기 때문에 더 잘 맞출 수 있었고, T-타입은 숫자가 너무 적어서 맞췄을 경우에 Rin 값이 다소 차이가 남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항상 그런 건 아니고 현재 우리 설계에 주어진 수치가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설계가 pi 타입이 더 나은 것처럼 나왔습니다. 항상 이렇지는 않습니다. 숫자 따라 달라집니다. 이건 뭐 당연하겠죠.